Thank you. 이거 이렇게 받으면은 이 바로 앞에서 먹을 수 있어요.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. 너무 고맙게도 사실 십 점 이 유로가 나왔는데 이십 센트를 깎아줬어요. 너무 고맙게도. 유럽이 이 한국하고 다른 게 사실 저 이런 것 같아요. 한국은 굉장히 정확한 사회라서 거스름 돈을 다 받아야 되거든요. 진짜 <laughs> 저도 예전에 그랬는데 막 일 유로 센트도 막 받으려고 했어요. 근데 유럽이 생각보다 그렇게 정확한 사회가 아니에요. 그래서 잔돈이 없으면은 그냥 가야 될 수도 있어요. 내 돈을 받아야 되는데 내 돈 못 받고 가야, 가야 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반대로 이렇게 제가 잔돈, 잔돈이 없을 때 그냥 괜찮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걸 따져보면은 이렇게 저렇게 하면 다 결국에는 똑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사실 드는데, 사실 이게 별다른 건 아니고 들어가.